당신의 의사가 말해줘야 하는 11가지 약의 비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의 이용을 위한 조언. 장내 미생물군은 숙주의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전체적인 건강 증진을 위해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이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임상실험에 근거한 프로바이오틱스의 용도는 수없이 많다. 프로바이오틱스의 용도. 적절한 장내 환경의 조장, 위장관과 전신 면역의 증진, 항생제 유발 검사, 요로감염, 치구 효모균 감염과 세균성 질염, 습진, 음식 알레르기, 암, 과민성 대장증후군, 대장염, 여행자 설사, 유당 분해효소 결핍의 예방과 치료. 그러니까 여행자 설사는 그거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인도 같은 데 가면은 설사잖아. 그 지역에 그 물이 이렇게 맞지 않아가지고 설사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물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 균에 내성이 있기 때문에 설사는 안 하겠죠. 근데 다른 타 지역 사람들이 가면 설사를 하는 거고. 어제도 보니까 프로바이오틱스에 궤양성 대장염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분변 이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8%? 그게 건강한 사람 대변을 이렇게 받아서 하는데 그 사람 완전히 식물성 음식만 먹고 고기도 안 먹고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이런 사람들이 그 당첨이 돼가지고 하는데 그 궤양성 대장염 환자가 이렇게 그쪽 그 변을 이식받는 그 대변은행을 통해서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크론씨병 같은 경우도 그거 아니면은 서양학적으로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보면. 그러면 그건 계속 자기 그 음식을 잘못 먹었기 때문에 그 정상적인 그 세균 Mycobacterium 얘네들이 정상적인 애들이 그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에 대한 수많은 분석 자료는 품질의 격차가 엄청나다는 걸 보여준다. 프로바이오틱스의 보충제의 질은 보충제에 함유된 프로바이오틱스 계통의 특성, 적절한 생존 능력, 즉 소비된 시점에서 생존한 박테리아 수, 이렇게 두 가지 주요 원인에 달려있다. 소비 시점에서 생존 능력은 프로바이오틱스 계통의 내구력은 물론 제조, 포장, 보관 등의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 달라진다. 박테리아 계통의 개는 품종에 비유할 수 있다. 모든 개는 개, canis, 송곳니란 뜻일 거야 아마. 속의 단일 종에 속한다. 이 한 개의 종 안에 세인트 버나드와 치와와에 이르기까지 크기와 형태가 힘, 기타 신체적 특성을 달리하는 대단히 다양한 품종이 있다. 박테리아의 종 안에서도 비슷한 구분이 있다. 각종의 박테리아 안에는 수많은 계통이 있다. 어떤 프로바이오틱스 계통은 생명력이 강하고 끈질기며 상부 위장관을 지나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병원성 박테리아를 억제하는가 하면 생존력이 약하고 병원성 박테리아를 죽이지 못하는 프로바이오틱스 계통도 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제품의 생존 능력을 확보하는 데 필요한 연구를 거친 회사가 개발하고 제조한 제품을 이용해야 한다. 고품질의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제공하는 대단히 좋은 회사들도 있지만 라벨에서 주장하는 효과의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들도 있다. 또 프로바이오틱스가 죽을 수가 있잖아요. 보관을 안 해서. 그래서 냉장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아까 금방 그거 먹고 하나 먹고 왔는데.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제품 소개가 있었어요. 어차피 우리나라 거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 복용량은 전적으로 제품 내에서 존재하는 살아있는 미생물의 숫자에 달려있다. 따라서 나는 제조 시의 박테리아 숫자보다는 유효기간 만료 때 살아있는 박테리아 숫자를 기재하고 있는 제품을 이용할 것을 권한다. 매일 50억에서 200억 개 사이에 살아있는 박테리아를 섭취하는 것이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데 가장 효과적이다. 한 1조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예. 박테리아가 10조였나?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사람 숫자보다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 10조가 아니었나? 1경이었나? 하여튼 뭐, 예, 그렇게 됐습니다. 비스무트 조제 약품 이용을 위한 조언. 비스무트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미네랄로 제산제의 역할은 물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에 대항하는 작용도 한다. 요 사이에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박멸을 위한 사중요법의 구성요소로 삼중요법에 비스무트 조제법이 가장 함께 처방되는 경우가 많다. 이제 이 소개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